네, 변증은 사랑이에요. 변증은 어렵지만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I Can Only Imagine이라는 이 노래가 만들어지기까지 바트 밀라드의 삶을 통한 하나님의 섭리는 정체성을 찾게 해주는 이정표와 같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회복을 맛볼 때만이 엮이는 가정에서의 후유증을 이겨낼 힘을 갖게 된다는 걸 변증을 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결혼제도 만드신 것을 변증합시다. 하나님이 결혼제도 만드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남자와 여자의 결합으로 자녀를 낳아 건강한 가정을 만든 다음 십자가 사랑으로 세상을 다스려 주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결혼제도를 만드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신부로 극진한 사랑을 받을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하는 결혼은 우주의 모든 피조물로부터 축하를 받는 성스럽고 아름다운 예식임을 모든 사람에게 알려줍시다. 결혼 의미 속에 들어있는 구속사를 변증합시다. 구속사란 타락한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살려내시고 생명력을 충만히 채워주신 다음 풍성한 신부의 삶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행위, 구원 역사를 말합니다. 결혼제도가 중요한 의미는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 십자가 구원 역사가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정을 주신 이유를 변증합시다. 이 땅의 가정은 하늘의 모형입니다. 따라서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 되면 하늘의 신령한 복이 충만한 곳이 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가장 위험하고 힘든 곳이 됩니다. 하나님이 가정을 주신 이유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며 가정 예배를 통해 얻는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누리게 될 뿐 아니라 이웃에게 그 사랑을 나누어주고 건강한 자녀 양육에서 오는 기쁨을 맛보라고 주셨음을 변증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순기능 가정이 될 수 있음을 변증합시다. 순기능 가정의 특징은 가족 구성원 간 신뢰성과 책임감이 높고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며 솔직한 표현, 융통성 있고 개방적이며 가족 구성원끼리 감사하다는 인사를 수시로 표시할 줄 아는 가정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충만히 받는 곳은 예배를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는 성소와 지성소입니다. 가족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되면 거룩한 예배가 일상화되고 사랑의 양육이 이루어져 지상 천국을 누릴 수 있음을 변증합시다. 건강한 결혼 생활이 가능함을 변증합시다. 부부싸움 대부분이 처음에는 사소한 것으로 시작해 감정적으로 끝날 때가 많습니다. 이혼하는 부부들은 거의 사소한 것들이 쌓여 감정 문제로 비화한 경우가 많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충만하게 되면 부정적 성격이 신의 성품으로 바뀌게 되고 상처 준 권위자를 용서하게 되며 아가페 사랑을 강물처럼 흘려보낼 수 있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소유할 때만이 건강한 결혼 생활이 가능하게 되며 자녀와 이웃에게 축복의 통로로 살 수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